지금 서울 강남 우리 논현동에 있는 8갤러리에 왔습니다. 우리 한국화 중진 작가 박소영 선생님의 전시가 열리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요번 우리 박 선생님 개인전에 대해서 얘기 좀 잠깐 해주시죠.
이번 개인전은 2021년도, 2022년도에 퀄리아에 이어서 2년 후에 이제 또 작업해서 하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새로운 주제로, 그전에는 쭉 오랫동안 이래전부터 사불상에 대해서 하다가 구불상으로 넘어가고, 그다음에 구불상을 한글로 풀어서 아홉 혹은 아홉 아닌으로 줄국구려 해서 이번에는 거기에서 또 새로운 제목으로 파생된 게 꿈같이 가는 길, 줄국구려, 이렇게 해서 제 인생에서 조금 정리가 된 느낌으로, 예, 새로운 제목을 붙였습니다.
지금 전시가 이 지하층하고 1층 두 곳에서 이렇게 열리고 있는데요.
네. 네네.
1층하고 2층의 어떤 작품의 구별이라고 해야 될까? 이런 부분 조금 더 얘기 좀 해주시죠.
아, 네. 예, 지하는 이제 대작 위주로, 예, 산수 위주로 했고요. 실경 산수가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1층은 소품 위주로 캐릭터들을 좀 넣고, 그다음에 사불상이나 구불상 또 하여튼 여러 캐릭터들을 넣는 걸로 하고, 여기는 이제 이게 바닥에 이렇게 좀 떨어뜨리긴 했지만 원래는 이렇게 딱 붙어야 제대로 되는 건데, 예, 그렇게 이게 반사가 돼야 돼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위에 평면 작품과 바닥에 그 입체 작품이 같이 이렇게 연결이 되는.
예. 연결이 돼야 되는데, 여기 지금 현재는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 밑에 이렇게 연결이 돼야 이게 반사가 더, 예, 강해지고 좋죠.
네. 네.
예, 그래서 하여튼 이번 여기 지하는 대작 위주로, 예, 준비했습니다.
예. 네, 지금 아래층 전시장 한 벽면을 가득 채운 이런 대작이 있는데요.
선생님, 이 작품은 어떤 작품이죠?
아, 예, 여기는 제가 예, 속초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 울산바위를 많이 다녔어요.
네. 네. 예.
그래서 그 울산바위를 남들이 안 보는 그 뒷면, 옆면 쪽으로 동해바다가 보이는 쪽으로 주로 많이 다녔어요.
예. 예.
지금은 이제 그 미시령 그게 대로가 뚫려가지고 그때 뚫리기 전에 그 꼬불꼬불한 길을 그 가족들하고 같이 다니던 그런 추억으로 실경산수라고 봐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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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 웅장하고 그 강렬한 메타포를 이렇게 느끼면서 많이 그 자연의 세례를 받았다고나 해야 될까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표출해내고 싶은 욕구가 강했었어요.
네. 네.
네.
네, 여기 작품은 꿈같이 가는 길 1, 2, 3 세 점이 이어지는 연작인데요. 선생님, 여기 이번 작품, 이건 어떤 작품이죠?
예, 이거는요, 저기 그 큰, 저 대작하고, 저 울산바위하고, 그 옆, 그 남들이 안 가는 그 도로 쪽으로 가다 보면 바다가 이렇게 내려다 보이고 울산바위 옆면이 보여요.
네. 네.
네, 그래서 정면이 보통 사람들이 보는 그 시각이고, 우리는 거기 살면서 저 각도로 많이 바다를 내려다 보이는 울산바위를 볼 수 있었어요.
네. 네.
그 바다가 연결돼서 이렇게 지금 현재 가장 최근작으로 연결되는 그거를 표현했고요.
네.
그 바다와 그 저기 그 모래사장이라 그럴까 그 육지하고 이어지는 그런 장면을 표현했고요.
네. 네.
어떤 좀 연륜이 좀 쌓이다 보니까 인생의 답을 좀 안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좀 뭔가 다 덜어내고 좀 그렇게 좀 시원시원하게 그리고 싶었어요.
네. 여기에 지금 뭐 감색이라고 해야 되나? 이 칼라도 굉장히 독특한데 이게 선생님만의 어떤 노하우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도 조금 더 설명 좀 해주시죠.
아, 네. 네네네. 요거는 땅의 색을 그 강물이 굉장히 잘 표현하는 것 같아서 그 전통적으로 그 줌치기법이라는 거를 제가 그 장인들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네. 예. 예. 응. 응.
그래서 그 줌치기법에다 나만의 기법으로 이 주름을 마음껏 내가 자유자재로 이렇게 표출해내는 그런 걸 좀 많이 좀 연구했어요.
예. 예.
그래갖고 중감기법이라고 새로 이름을 지어가지고 저의 마음껏 주름을 제가 자유자재로 할 수 있게 그렇게 좀 노력을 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거기에서 그 터치의 그 유화에서 거친 터치와 그 입체감이 나는 거를 한지로서도 충분히 표출할 수 있다라는 거를 나타내고 싶었고요.
네. 예.
그 주름에서 나오는 그 다양성을 표출하고 싶었고요.
예.
네, 그 전통에서 그 맥을 좀 이어서 현대적으로 어떤 질감을 나타내고 싶었어요. 그래서 강물은 이제 바람과 태양과 물과 그런 것이 다 이게 녹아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밑바탕을 먼저 그 여름 동안에 많이 만들어 놔요. 그러고서 이제 그래야 이제 그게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에요, 이게. 그래서 바탕을 해놨다가 이제 최근에 칠을 해서 완성했습니다.
네, 여기 1층 전시장인데요. 여기 보여주는 작품이 사불상.
네.
선생님, 이 사불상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이거는 이제 제가 논문 쓰면서, 예, 꿈을 통해서 저기 온 그 사불상 그거를 풀어서 그림으로 했어요. 그 사불상의 그 뜻은 어질면서 어리석게 행동하는 것이 일불이요, 이름을 떨치면서 범인 행세하는 것이 이불이요, 공은 세웠으면서도 내세우지 않음이 삼불이요, 정을 주고서도 나타내지 않음이 사불이다. 이런 게 그 옛날부터 내려오는 그 우리 선조들의, 우리나라 사람들 선조들의 그 이상적인 인간상이라고 내려져 와요. 그래서 그거를 표현해서 이제 그 어떤 씨앗 그것을 좀 캐릭터화 해가지고, 예, 그리고 그것이 그
네, 지금 메인으로 보여주고 있는 작품인데요.
네.
네, 여기 금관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도 좀 보이고, 나비, 또 기법 자체가 굉장히 제작이 좀 혼합 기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런 것이 눈에 띄는데 얘기 좀 해주시죠.
네. 이 작품은요, 제가 그 속초에서 바로 올라오자마자 좀 한국화를 새롭게 하고 싶어서 판화를 좀 한동안 열심히 했어요. 모든 기법을 다 망라해서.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실크 스크린 기법으로 바탕 재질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제록스로 이렇게 그 먹으로 그리는 것보다는 제록스의 그 질감이 구멍이 뻥뻥 뚫린 그런 질감이 재밌어서 지금은 제록스를 뜨는 데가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제록스를 뜨서 그거를 크게 확대해서 요런 질감을 나타내고, 그다음에 먹으로 또 이렇게 좀 보충도 하고, 그래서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어떤 캐릭터, 꿈에서 본 캐릭터들을 이렇게 표현하게 됐어요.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떤 희생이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제가 표출했고요. 그다음에 이 다산이라는 거는 신라 금관이나 백제 금관에 내려오는 전통적인 그 다산이나 그 이게 예.
예. 예, 마지막에 선생님 이 작품 한 번 더 얘기해 주시죠.
네, 이거는요. 이거는 이제 금강숨결이에요.
네.
금강숨결이라는 건 제가 오래전에 한 2000년도 정도에 그때도 이런 제목을 썼는데요. 최근에 또 최신작인데 최근에도 금강숨결이라는 걸 좀 표현하고 싶었던 거는 이거는 이제 탁본 기법으로 했고요. 그다음에 그 하나하나 점을 찍으면서 이렇게 탁마하는 그 돌바위를 쪼아서 이렇게 하는 그런 어떤 금강 숨결 같은 느낌, 인생을 한 계단 한 계단 오르면서 하는 느낌을 했고요. 그 사슴을 맨 꼭대기에 있는 거는 그 하박국의 사슴에 대한 기절이 나와요.
네.
그래서 그 기절을 읽어드릴 수가 이제 하박국의 그 사슴은 이제 하나님의 그 어떤 그런 보좌하는 그런 역할로 나와요. 그래서 어떤 신앙적으로도 어떤 이상향, 그러니까 신앙인의 어떤 이상향이나 그런 거를 표현하고 싶었어요.
네, 선생님 마지막 앞으로도 또 뭐 다른 기획이라든지 그런 거 이야기 좀.
계획은요, 앞으로는요, 좀 여기 이렇게 이런 꽃 같은 그림이 이제 그때 2022년 당시에 의미 있는 시간들 해서 어떤 희생을 주제로 제가 했는데, 그 인생의 답이 연륜이 쌓이다 보니까 결국은 희생이다라는 정답이 제 안에 서더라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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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국은 신앙이고 인생이고 희생이 굉장히 가치를 바라고 그 의미 있는 시간들을 말하는 게 아닌가, 그런 좀 성찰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답을 아홉 혹은 아홉 아닌, 네, 답을 그냥 편안하게 꿈같이 가는 길, 그렇게 해서 매 순간을 빛나는 이 순간들을 즐기며 만끽하며 노래하고 싶어요. 그래서.